행복하고 각 지역 대표 뽑으면 돼요. 친환경적인 삶을 살 수 있고 최저한의 삶만 보장해주면 이 경치 좋은 곳으로 돌아갈 사람들이 많습니다.
같이 할게요.
이게 정말 지방에 사는 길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자, 오영훈도 계신데 여러분들이 그걸 한번 연구를 해보세요.
뽑을게요.
그래서 제가 뭘 하려고 하냐면 농촌 기본소득을 정부에서 일방적으로 하면 또 뭐 강제로 하느니 이런 소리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방법을 바꿔가지고 원하는 시, 군, 시는 별 해당이 없겠죠. 군, 또 도한테 신청을 받아가지고 정부에서 예산의 한 절반 또는 그 이상을 지원해 줄 테니까 하려면 하세요.
예. 예.
그래가지고 원하는 곳을 첫 해는 열 곳, 두, 두 번째는 한 뭐 스무 곳 많이 늘어나. 근데 싫어하면 안 하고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이 돈 많아요.
네.
자본도 많고 기술도 좋고 노동력 수준도 높고 교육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고 뭐 도로 뭐 이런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는데 점점점 살기가 어려워집니다. 경제는 선진국이라는데 어떻게 삶은 점점점 어려워져서 전 세계에서 자살자가 제일 많은 나라가 됐어요.
예.
뭐 어쩌다 보니까 누구는 뭐 일주일에 백이십 시간 일하자, 뭐 최저임금 없애버리자, 오십이 시간 폐지해버리자고 하는데 현재 상태에도 전 세계에서 일 제일 많이 하고 전 세계에서 노동 생산성이 가장 낮고 전 세계에서 산업재해로 죽는 사람이 제일 많고 전 세계에서 산재율이 제일 높은 불행한 나라입니다.
예.
노인 빈곤율이 제일 높고 노인의 자살률이 가장 높고 청소년 자살률이 제일 높고 이게 이렇게 이런 나라 안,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고쳐야 됩니다. 예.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총량을 키우는 것도 중요한데 덩치를 키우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 국가 구성원들이 행복하게 사는 것도 그만큼 더 중요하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경제만 선진국이 아니고 복지도 선진국이 돼야 되고 행복지수도 선진국이 되는 그런 나라 누가 만들 수 있을까요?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그래서 여러분들 잘못하면 최저임금 폐지돼가지고 시급 천 원짜리 또 일자리 생길지도 모르고 일주일에 백이십 시간이면 보니까요 십오 일인가 일 주당 십삼 일인가 그런 것 같아요. 계산 한번 해보니까. 네, 사실은 노동시간도 더 줄여가야 됩니다. 아, 그래야 일자리도 좀 나누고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죠. 그래서 후퇴하는 나라, 과거로 되돌아가는 나라 만들지 말고 경제도 성장하고 국토 균형 발전도 하고 지방도 살고 경제 총량 크기만큼 인간의 사람의 삶의 수준도 높은 행복한 나라 누가 만들 수 있을까요?
이재명! 이재명!
자, 경제도 성장하고 국민의 삶의 질도 높은 더 행복한 나라를 만들 이재명한테 권한을 주시면 잘할 텐데 그 권한을 누가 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줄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렇죠?
예!
국민과 함께, 무주 국민, 군민과 함께, 전북 도민들과 함께 새로운 나라, 미래를 향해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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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태권도 사관학 유치합시다. 예! 그리고 여기 참 어떤 신부님 오신다고 그랬는데
응원합니다.
여기가 여기가 맛집이라면서요?
맞습니다.
제가 사실 우리 아내하고 같이 밥 먹으러 올라 그랬는데 제가 오늘 낮에 올라가 버렸어요. 힘들다고 안타깝습니다. 저 잘 먹을 테니까요. 여러분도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예. 식사 마야 했어. 자, 후보님은 이제 식사하러 예, 예, 이 근처에서 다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무주에서 무주어죽, 야, 무주어죽 식당에 엄청난 인파와 예, 촬영진, 예, 예. 어우, 촬영진이 많으셔서 좋긴 한데, 예, 예, 촬영이 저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분위기 난리예요, 난리. 가는 곳마다 난리예요. 가는 곳 전북은. 예? 예. 제가 다 취재해서 현장에서 눈으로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 믿어도 됩니다. 예, 네, 저 믿어도 돼요. 예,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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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수야 빨리 올라가. 이수야 빨리 올라가라고.
여러분 주위에 가족들, 친구들, 그 친구의 친구들, 그 가족의 친구들 다 한 표 한 표씩 모아줘야만이 바로 제이십 대 대통령 이재명이 당선될 수 있습니다. 내 후보님, 만세 한번 해주세요. 친지들, 그리고 친지의 옆집 아저씨, 아줌마까지
야, 조금만 더 올라가봐.
그래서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 이재명을 만들어야 됩니다. 예, 우리는 이제 총선 시대를 지켜야 될 때입니다. 또다시 또다시 오십 년,
계단이라 위험해요.
내가 바로 이 시대 대통령이 이재명을 해야만 새로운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 어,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을 내 나 혼자만의 표가 아니라 내 주위의 지인들, 내 가족의 친구들, 내 주변의 친구들, 여러분이 열심히 작업하시고 열심히 어, 여러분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 아이.
이재명이라는 말이 나올 수 있도록 꼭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 자,
하셔야 되는데.
잠깐만, 착착 내리세요, 위험하니까. 계단이 위험해, 계단이. 사진 여기서 찍는 거예요? 저도 아니 지금 사진 원래 포토 포토 사진 찍기로 했는데. 감사합니다. 어머니 천천히, 어머니 천천히, 어머니 천천히 내려가세요. 이재명 후보님이 제이십 대 대통령이 돼야 되는 것처럼 어머니 잠깐 계속 위험하니까. 역시 저도
근데 사실은 저녁에 같이 식사해도 상관없거든요.
아니 그 여기는 무주어죽은 손님이 많으니까 다른 데로 가잖아. 어, 근데 그 생선 냄새가 아주 맛있게 나는데. 아,
아, 오늘은 정말 스케줄이 살인적인 것 같습니다.
살인적이네.
네, 오늘 정말 살인적인 스케줄이에요. 이게 이동거리가 네, 이동거리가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거리뱅뱅 거리.
예, 예. 아,
거리뱅뱅 맛있지.
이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뱅뱅이.
발열 체크를 해주세요. 손 소독을 해주세요. 마스크를 써주세요.
어디
뭘로 드릴까요?
네, 안내 좀 해주세요. 어디?
몇 분이신데요?
다섯 명이요.
전화해 몇 번 하세요? 몇 번?
감사합니다.
저거 가자고.
네, 할게요.
발열 체크.
네, 바로 할게요, 바로 할게요. 어우, 다행이다.
자, 빨리빨리 앉아서 빨리빨리 먹고 가자.
어, 안녕하세요.
지금 다 서울로 가셔야 되지?
저는 네, 서울로 가도 되죠.
이분은 안산까지 가요.
네.
누구?
그, 아, 서울 가실 분은 랑맨티비 타고.
여기서 뵀네.
랑맨에다 전화 좀 해줘요. 우리 좀 태우고 가라고.
네.
갈 때는 갈 때는 이분은 안산으로 가야 돼요.
네, 네,
안 돼요.
뭐 어디까지 가는데?
아, 저는 광주 가야 되니까 일단 랑맨. 네.
광주 가려면 바달사를 바달사처럼.
아, 거기는 전라도 광주고요.
아, 경기도 광주.
네, 네, 네.
자, 우리 큐알 안 하셨으면 여기 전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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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화하겠습니다.
식사는 어떻게 바로 주문하실까요?
네.
아, 여기 두 명 앉고 여기 세 명 앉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뱅뱅이 드셔요.
네, 네.
어제 다섯 개 뱅이 하나 드려요.
아, 그래요?
너들 보고 여기 앉으라고.
아, 저기, 아, 저기 뭐야, 그, 서울, 서울 가시는 분, 이거 어, 타고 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몇 분? 세 명? 탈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지금 식사하고 있는, 식사하러 와 있는데.
누구예요? 메타버스?
아, 그러니까 지금 같이 가요.
메타버스?
유진수, 예, 예, 유진수.
이제 두 시간. 아까 전화했어.
아, 아, 그럼, 아, 가만히 있어. 아, 그러면 식사하고 바로 나갈 거니까. 아, 유진, 유진수님한테 통화하셔야 돼요. 같이 있으니까. 예, 예, 예. 아, 탈 수 있대요.
메타?
예, 탈 수 있대요.
예, 예.
랑맨티비.
예,
랑맨티비.
그 정은홍님 빨리 저기 푸른들이랑 오시라고 그래.
남의 티비
저기 저기 행동하는 양심들하고 갔나봐. 연락도 안 하네.
아니, 저, 전화해보세요. 빨리빨리 오라고. 아, 은종이 형은 밥은 먹나 이거 이, 이재명 후보는 거기서 어죽 먹고 있잖아 지금.
응.
예, 아니 지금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
여보세요.
<laughs> 거기서 먹는데.
조심해요. 어, 형 저녁 그거 어죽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저녁 여기서.
아, 그래? 알았어. 아니, 뭐 어쩔 수 없네. 아니, 나 어죽 살려고 그랬는데. 알았어요.
아이고, 야, 대단하시네, 체력들이.
이, 이쪽은 어죽이 유명한가 봐. 다 어죽집이네.
다 오죽이네.
<laughs>
아니, 여기 오죽 먹으라고 그래요.
예.
진짜.
여기 무슨 생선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어죽 어죽.
그게, 그게 어죽이지.
어죽이니까 생선 냄새 나지.
어죽집 왔으면 이제 어죽 어죽 먹어야지.
도리뱅뱅이 시켰어요, 내가.
다섯 명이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도리뱅뱅이.
안, 안 받아?
안 받으셔?
거기 행동하는 양심팀하고 같이 갔나 봐. 감사합니다.
대단하십니다.
아까 나보고도 같이 가자고 그래놓고서는 딱 저기 하니까는 전화 다 받아.
아,
난 찾아봐도 안 보여가지고 상한이 왕이 그냥 그냥 올라갔나.
아 우리가
그래서 아까 거기서 저기 어디야 그 완, 완산에서
내가 저 이거 이걸 찍으면 전화를 못 받아요.
아, 주문은 했어요?
예, 식사 주문했어요. 아, 시래기를 넣은 소갈이 매운탕, 가리가리, 가리가리, 또는 소시오.
아이고 힘들어. 아, 체력이 힘들어요 이제 지쳐가지고.
그러니까 옛날 같지 않죠?
옛날 같지가 않아요.
아하하하, 아하하.
이 앞으로 오세요. 이 앞으로.
네네네네.
그 아, 앞에 가시면 되잖아요. 옛날 같지 않아.
아이고 근데 그냥 그 저기 누구야 그거 시사타파인지
화장실 갔다 오죠. 화장실.
예.
뭔타파인지 거기는 날마다 그거 저기 힘들 힘들지 않을까?
옛날 같지 않아.
누구요?
거기 시사타파 건강티비
아, 그분은 다 나와요. 대부분.
한 번을 안 빠지고 나오는 것 같아.
네네네네네.
그 일상이야 그 사람은?
저는 그분 잘 알죠. 그러니까 뭐 그 좋아하시나 보죠, 그런 것들을. 네.
아 나는 이렇게 오고 갔다 오면 막 녹초가 되더라고 이제 옛날 안 같은.
힘들죠. 쉽진 않죠.
그러면 경기도 광주면은 그러면 어떻게 가야 돼?
전 서울에 와서 이제 또 경기도 광주로 가야죠.
어, 그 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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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그리고 내일 또 스케줄 또 하고, 네, 메타 타고.
아니 메타가 남양주 그때도 남양주 간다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서울, 서울, 서울 가요. 용산까지 가.
용산?
어.
식사를 하고 빨리 전화 달라고.
빨리 가야지. 응.
뭐, 뭐더라?
어디세요, 댁이?
그
난 시흥.
상황실 멤버들이
아, 시흥.
그러니까 같은 방향.
안산이면은 이쪽
아,
상황실 후배들이
가깝지 않으신가?
네.
둘 중에 하나가 차를 가져와서 우리 둘 중에 하나 차를 타고 가.
어, 그럼 오늘 어떻게 움직이셨어요?
우리 차로 움직이지.
아, 차 갖고 오셨다고요?
응.
아, 혼자 움직이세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막 차 주차시켜 놓고 그러니까 분명히 내가 거기서 후보보다 저, 아니 근데 매일 오면 팀을 만드는데 박미희님이 같이 타고 다니자고 하는데 강매희님 또 자기 목적 일정 있고 그리고 잠은 어저께 여기는 이제 저기니까 언니네 집 가서 이틀 자고 여기서는 어차피 여기 있다가 이제 바로 가야지.
팀을 만들어요. 자기야. 네. 전 토요일 날 중요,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써서 테이블 드리면 돼요.
네.
갔다가 오늘 또 새벽에 또 왔다가
응. 아유, 그럼 더 힘들지. 왔다 갔다 하면.
힘들죠. 네. 잠도 그렇고 이동거리도 그렇고 되게 힘들죠.
아이고.
그리고 전 어제 잠도 한숨도 못, 잤, 못 잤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차 타고.
열한 시 반에 집에 왔단 말이에요. 근데 열한 시 반에 오자마자 여기 와야 될 것 같아서 와서
드시죠.
아, 예.
버스 타고 오리역까지는 갔단 말이에요. 근데 오리역에서 이제 안 되니까 오리역에서 돈을 아끼려고 카카오 그 자전거를 타고 야탑까지 갔단 말이에요. 오리에서 자전거 타고 야탑까지 갔는데 야탑에서 찜질방이 열 시에 끝나고 아 다섯 시부터 또 하는 거예요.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그 자전거를 또 타고 모란역까지 하고 그 씻고 하니까 세 시 정도 되더라고요. 거기서 자전거 타고 수서까지 간 거예요.
아이,
가가지고 수서에서 네 시가 됐더라고요. 네 시 사십 분에 문을 연대요. 그래서 거기서 첫차 타고 내려왔는데 저도 모르게 좋은 거야.
멸, 멸치 같은데 이렇게 먹어도 맛있네.
피곤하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서 송정까지 간 거야.
이거 하나만 먹어봐. 이거 나, 나 이거
그래서 한 시간 기다려서 다시 또 와가지고 거기서 택시 타고 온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이제 또 좋으신 분들 만나서 이렇게 한 거지.
이게 알이 배겠더라고요.
쉽지 않죠.
같이 오늘 같이 했어요? 너무 좋았네.
네, 오늘 처음 뵌 분들인데.
임롱랑, 임롱랑 뭐 이렇게.
여기 우리 광개토 대왕님이 엄청 열심히 하고 아이고 가끔 가다가 그냥 목소리가 커가지고서 나는 노래를 한번 했다 하면은 막 십 분 십오 분씩 했어서 그러지.
아니요. 아, 그래요? 어. 노래요? 노래요? 노래?
노래, 노래?
아따 노래 한번 불러봐 끄지지를 않아.
노래? 아, 그래요?
어.
아, 노래 잘하시는구나, 우리
노래 좋아하시고.
예, 노래 엄청 잘해 메들리로.
아, 그래요? 이게 근데 뭐예요?
그래요?
이건 어죽은 아니잖아요. 이게 뭐지?
도리뱅뱅, 도리뱅뱅.
도리뱅뱅?
어, 큰, 큰 멸치 알 들은 것 같지만 엄청 맛있네.
아. 드셔보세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한번 들어봐요, 한번.
진짜 맛있다.
보, 보세요, 보세요.
엄청 맛있네 이거.
누군지는 알고 지금 저기 온 거잖아. 인사는 했잖아. 그지?
아까 광개토님은
밥이.
아, 제 차 타고 같이 계속,
응.
뭔가요?
어, 같이 다녔어요.
도리뱅뱅이라고,
얘기 계속 하면서. 예.
후보님 성남 때부터 엄청 열심히 하잖아.
도리뱅뱅이라고 뭐, 여기 알, 알밴
아, 성남, 성남에서?
예.
내가 그때
비빔국인데 고소해요.
성남 때부터 다 타고 다녔죠.
응, 성남 때부터
예.
생선이 뭔지 모르겠어요.
그렇잖아요.
아, 성남에서 같이 계속 다니셨군요.
아니, 고소해요.
음.
그 막 그 재판 싸움하고 보니까 그거부터 시작해서 엄청 많이 열심히 했더라고.
재판, 집회. 예. 예, 했죠. 예. 어떻게 아셨어요, 근데? 전 그런 얘기를 아.
봤잖아. 뭐 저기 내가 거기 그 들어가가지고 다 봤어.
어.
그 냉동보이 그 노래하는 것도 그때 보락에서 내가 보고 사방에다가 다 뿌려줬구만.
아, 냉동고, 냉동고에도 노래해요?
냉동보이.
노래 잘해?
여기가 냉동보이요. 겁나게 잘해.
그러니까 노래 잘해요?
응.
어,
저 한 사오백 명 앞에서 노래 안 떨고 할 수 있는데.
아니 가수로 나갔어도 괜찮더라고.
가수네, 가수네.
이게 가창력이 있어.
아니, 제가 이제 가수, 가수로 나가야 되겠네.
아.
아까 명함 주셨을 때는 소탐대실이라고 써, 써 있으셨는데 냉동보이님이세요?
예.
아, 닉네임이?
그러니까 원래 냉동보이인데. 네.
아, 닉네임이 냉동보이님.
네. 네.
아,
냉동보이라고 하면 더 많이 알더라고 사람들이.
냉동보이라고 하면 다 알죠.
응.
그 냉동보이, 아니 그쵸, 냉동보이라고 하면 안 되죠.
우리는 저기 유튜브 원래 이런 거는 안 하고 저기에서
마스크를 벗으니까 굉장히 미남이시네. 우리 유진수 씨.
아유, 사장님. 아유.
네. 유진수 씨. 네, 아주 부자미남이에요.
감사합니다.
거, 저기는 원장님, 병원
올해 올해 춘추가 어떻게 되시죠?
아, 춘추가 아니고 저 육십구 년생입니다.
원장.
육십구 년생.
선생님 올해 몇이지? 육, 육, 육삼에, 육삼에 오십구니까.
용띠 육사.
이재명이 육삼에 오십구니까.
오십이 하나, 둘. 이렇게 돼요.
아니, 맛있다.
여기 되네.
예, 십일월 오일이니까 어, 어, 생일이 지났나?
오십셋?
<laughs> 예, 예, 그렇게 되네요.
닭대요?
만으로, 예, 만으로 오십둘이 되는 거죠, 이제.
나하고 띠동갑이네.
아, 띠동갑, 십이 년.
예, 저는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
육십오 세.
저는 그거.